삼부토건, 이게 이제 작년 계엄 직전에 보도했던 건데요.
네. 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많이 했죠, 얘기.
네, 그러니까 삼부토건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은 윤석열, 뭐 김건희, 그다음에 조남욱 씨 등 조씨 일가 빼고도 워낙 많은 사람들이 빨대를 꽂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그 특검에서 이제 압수수색에 이어서 이제 관련자들을 소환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제대로 수사하려면 이제 아마 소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누가 이제 구, 일 호 구속자가 될까라고 이제 저희가 어, 썸네일을 뽑았는데 진짜 여기 많이 등장합니다.
음. 네.
등장인물들이. 그래서
오늘 쭉 인물들 한번 쭉 구속 대상 인물들 한번 열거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뭐 이미 특검에서 스크린이 돼가지고 뭐 불러올 사람들이라고는 상관없는데 아직까지 특검에서 수사망의 그 레이더에 잡히지 않았을 수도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등장인물들 그리고 어 윤석열 정권이 출범하면서부터 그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 어떻게 빌드업이 됐는지 이 과정을 이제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어 뭐 우리 이제 뉴탐사 시청하신 분들은 너무 잘 알겠지만 삼부토건 주가 조작은 삼부토건 자체는 자체보다도 삼부토건의 일대 주주가 된 윤석열 정부 출범과 함께 삼부토건을 인수했던 디와이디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음.
이 디와이디를 굉장히 잘 봐야 됩니다.
네. 오늘
삼부토건은 워낙 그 기업이 사이즈가 크고 주식도 많아.
음.
그렇게 주식 수량이 많으면은 사실 주가 조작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작전 피는데.
네.
그러니까 삼부토건을 사서 그 삼부토건의 일대 주주가 된 그 작은 회사를 차라리 어, 예, 작전을 돌리는 것이 예, 훨씬 효과적으로 작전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이 특검팀이 삼부토건 그 자체보다도 삼부토건을 인수했던 윤석열 정부였던 디와이디에 좀 집중해서 좀 볼 필요가 있다.
네.
이런 점을 또 저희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삼부토건은 건설회사지만 사실은 그 이 주가 조작이 굉장히 의심되는 곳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주가 조작을 어떤 식으로 문재인 정부 때는 어떻게 했고 윤석열 정부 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표 하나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표 하나를 간단히 일단 정리해 봤어요.
네.
자, 일단 뭐 지주회사라고 한 표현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은데, 일, 어, 뭐 좀 최대 주주 회사가 어, 적당한 표현 같아요.
네.
왜냐하면 휴림로봇, 디와이디, 저 위에도 또 더, 어, 어, 회사가 있거든요. 저걸 지배하는.
네.
예.
네.
그래서 일단 삼부토건의 이제 그 직접적인, 어, 최대, 최대 주주 회사. 일단 문재인 정부에서는 휴림로봇이라고 하는 곳이었고요.
음.
윤석열 정부 때는 저게 디와이디로 바뀝니다.
네.
그리고, 어, 이런, 어, 그 삼부토건 주가 조작을 하는데 그 일대 주주하고 함께 주가 조작에 이제 조연, 조연 역할을 했던 기업들이 있는데 문재인 정부 때는 쌍방울입니다, 저게.
음. 음. 아.
그리고 윤석열 정부 때는 저것이 케이에이치그룹으로 바뀝니다.
야.
그래서 쌍방울과 케이에이치그룹이 어, 이재명 죽이기, 대북 송금에 동원이 됐던 이유도 어느 정도 설명이 됩니다, 저기서.
동원됐죠. 아, 이게 딱딱 아우가 맞습니다.
예. 네.
자, 그 다음에 대리인으로 나선 바지들.
네. 네.
바지들을 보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는 예, 조성옥, 예, 그 이종호, 도이치모터스의 이종호가 얘기했던 삼부 내일 체크에 등장하는 예, 그 민원을 했던 사람이 바로 저 조성옥이거든요.
음. 네.
근데 조성옥은, 예, 조성옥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예, 대리인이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 때는 이제 이일준이라고 하는 사람, 저것도 나름대로 굉장히 큰 손이거든요.
로또원, 조원일 씨의 아버지죠. 네. 음. 음. 음.
예, 사채, 사채 시장의 큰 손인데 주가 조작에도 상당히 어, 로도 그 의심을 많이 받는 인물이기도 하고요.
네. 음.
그래서 조성옥에서 이일준으로 손바꿈이 일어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저 조성옥, 이일준 뒤에 실질적으로 대외적으로 이제 얼굴을 드러낸, 예, 얼굴 마담 역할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이 문재인 정부 때는 이낙연의 동생 이계연, 그리고 윤석열 정부 때는 윤석열과 이제 의정부 지검에서 함께 근무했었던, 에, 그 후배, 윤석열 후배 검사죠.
음.
예, 정창래.
네. 한동, 한동훈하고 또 연수원 동기이기도 하죠.
여기가 이제 얼굴 마담 역할을 한 겁니다. 연수원 동기이기도 하죠.
네. 정창래 검사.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 때의 작전 재료는 이낙연 동생 이계연을 영입을 하죠.
음.
저 당시는 이낙연이 총리이기도 했지만 가장 유력한 차기 후보였죠.
네.
예. 대통령 후보. 그랬기 때문에 이낙연 동생 영입 자체가 엄청난 주가의 상승을 가져왔어요.
호재였죠. 네.
그리고 반면에 윤석열 정부 때는 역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 재료였던 걸로 보입니다.
음. 네.
예.
자, 삼부토건 지배, 지배 세력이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하나씩 보죠.
네.
자, 이천십육 년에는 우리가 잘 아는 바로 그 조남욱 회장 일가들이,
조남욱 회장 일가가 이천십육 년까지 가지고 있고, 그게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디에스티 로봇, 어, 여기 방금 전에 봤던 그 조성옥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조폭 세력들과 함께 에, 디에스티 로봇이 중심이 돼가지고 법정 관리에 들어갔던 예, 삼부토건을 인수를 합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저 조성옥은 제가 보기엔 실질적인 사주는 아닌 걸로 보여요.
음.
제가 볼 땐 조남욱의 대리인으로서 여전히 법정 관리 후에도 조씨 일가가 조성옥을 통해서 삼부토건을 저는 지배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 조성옥이 이제 코디엠이라고 하는 회사를 통해서 지배를 하는데 이때 쌍방울을 또 끌어들입니다.
네.
쌍방울이 이 대 주주, 조성옥 씨가 일 대 주주인데, 에, 누누이 얘기하지만 조성옥은 실질 사주는 아닌 걸로 봅니다.
음. 음.
저 뒤에는, 조성옥 씨 뒤에는 조남욱 씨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예.
음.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드디어 이제 이낙연의 동생 이계연이 이천이십이 년 말에 어, 들어옵니다.
네.
예, 그러면서, 어, 디에스티 로봇이 이제 휴림 로봇으로 이름을 좀 바꾸죠. 예. 그리고 이때도 여전히 이제 그 저는 이제 조성옥 씨가, 어, 대리인 역할을 음. 어, 했던 걸로 지금 보이고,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 년 윤석열 정권이 등장하면서, 어, 결국, 어, 조남욱, 어, 회장이 또는 조성옥이 쥐고 흔들던 삼부토건이 이제 친 김건희, 친 윤석열 세력으로, 어, 재편이 일어나죠.
네.
그리고 이제 대리인이 조성옥에서 이일준으로, 또 후배 검사, 어, 윤석열 병 정창래가 이제, 어, 이제 얼굴 마담으로, 예, 등장을 하는 겁니다. 예.
네.
근데 이렇게 쭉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 예, 형식적으로는, 어, 이 지배 세력의 변화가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예, 조남욱, 어, 일가와, 어, 윤석열, 김건희, 특히 윤석열의 처가가 일관되게 저는, 에, 서로, 어, 지배를 해왔고, 다만, 에, 이 주종 관계에 있어서, 어, 문재인 정부 때까지는 조남욱 회장이 주를 이루고, 윤석열 정부에 등장하면서부터는, 어, 조남욱보다는 이제 그 윤석열 처가가 더욱 삼부통을 더, 어, 예, 주도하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음. 네.